안녕하세요, 혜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사과게임입니다. 네, 죄송합니다 할 때 그 사과가 아니고요, 그 먹는 사과게임입니다. 편의점 이거 어떻게 읽죠?
フルーツボックス。
하이! 간단하게 요 사과들을 조합을 해서 십을 만들면 되는 게임입니다. 십 여러 개를 만들어서 백 점을 찍는 게임인데 백 점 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가 깔끔하게 백 점 찍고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. 혹시나 지금 영상 끝에 제가 백 점을 못 찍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. 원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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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안되겠다. 보여줄게. 바로 가자. 자, 그러니까 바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십, 어, 그리고 이 점 된 거야. 어, 이렇게 해서 오십 개를 찾아야 되는 건가 봐요. 어, 노래 좋다. 오, 오 있죠. 자, 육, 사 있죠. 자, 그 다음 또 뭐 있어? 어, 어, 음, 꿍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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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짝짝. 어, 세 개도 되네? 아, 세 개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아, 왜 이렇게 안 보이냐? <laughs> 아, 이래서 어렵구나. 요렇게 하면 십이죠. 자, 제가 또 문과기 때문에 문과의 자존심, 문과하면 수학을 못한다라는 오명을 제가 한번 <laughs> 벗어, <coughs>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이거죠. 자, 마음 편하게 먹어봅시다. 이거죠. 이거죠. 그렇죠. 이거죠. 에이, 벌써 이십사 점이야. What can I do for you, bro? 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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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꿍. 나만 안 보이니? 랄랄랄랄라. <laughs> 편집자님 도와줘. 편집자님 도와줘. 이렇게 안 돼, 이렇게? 아, 이거, 이게 팔이 안 돼. 아, 안 되네. 아, 정말. 하지만 이게 되죠. 자, 여러분도 한번 같이 찾아주세요. 내 백 점은커녕 오십 점도 못 가겠다고요? 자, 여러분들 지켜보십시오. 자, 이거 첫 판이에요, 첫 판. 예. 제가 말하면서 하고 있잖아요, 그죠? 말 안 하면서 하면 백삼십 점도 찍지. 자, 어디 있을까나, 어디 있... 자, 삼십오 점. 첫 판 치고 양호하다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백 점 한번 찍어볼게요. 예. 하나씩 가는 거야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, 차차차, 투, 투, 차차차. 굉장히 순조롭게 시작됐어요. 시작된, 시작돼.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야. 네모로 만드는 거니까 좀 시야를 넓게 봐야 돼. 이거 안 돼? 이렇게, 이렇게? 아, 이거 안 되네. 아, 아. 되겠냐? 아, 좀 생각 좀 해, 진짜. 아, 이거 되잖아. 이거 되잖아. 그치. 어, 이거 되고, 이거 되고, 그치. 이거 되고, 되고, 아, 되고, 이거 되잖아. 되고, 에이, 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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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고. What the fuck is this, bro? Are you kidding me? 이거잖아, 이거. 그렇지. 잘 되네. 너무 쉽다. 너무 쉬워요.
아, 이렇게. 그렇지. 아, 이 운빨이 되게 중요한 게임이네. 굉장히 무서운 게임이네 이거. 와, 벌써 사십육 점이야. 운만 좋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. 어? 그래. 어, 여기까지인가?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 친구들끼리 내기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밥값 내기 이런 걸로 하면 진짜 꿀재미거든요. 아! 아, 이거 되는데. 아, 오십일 점. 점점 발전된다, 그죠? 다음엔 칠십 점 갑니다요. 긴말 필요 없이 렛츠 플레이. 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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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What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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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two let's go. 아, 뭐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뭐야? 할 수 있으면 해결해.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빨리 빨리 끝내버려. 어. 빨리빨리 끝내버려. 이제 보인다. 이제 보인. 눈이 막 떠진다. 이제 막 나 눈이 막 떠져 막. 어? 나 이제 신생아처럼 눈이 막 번쩍번쩍 떠진다. 어? 저 진짜 말 좀 안 해도 돼요. <laughs> 말, 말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빠. 아, 진짜. 아, 칠, 삼 없어. 아, 이렇게 아. 아. 아, 넓, 넓게 봐, 넓게 봐. 넓게 봐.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. 화이팅! 아, 여러분들 답답하시나요? 조금만 기다리세요. 예, 여러분 보이는 거 있죠? 저도 보고 있어요. 예. 하지만 좀만 이따 하려고 그거는. 어. 아, <laughs> 진짜. 아, 안 보여. 안 보여. 미치겠어. 미치겠어. 난 미치겠어. 여기 있다. 그렇지. 네? 입만 닫으면 잘할 것 같다고요? 아니, 그래도 제가 말을 하는 사람인데 말을 안 하면 어떡해요. 저도 밥 벌어먹고 살아야죠, 여러분들. 그죠? 제가 집중한다고 진짜 막, 어? 바둑두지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이거잖아. 아, 이것도 아니잖아. 아, 이 공식을 좀 적어놔야겠는걸? 자, 일단 일, 이, 삼, 사. 이거 십입니다, 십. 그리고 육, 사, 뭐 일, 구 이런 거 너무 쉽단 말이야. 그럼 예를 들면 이, 삼, 오 이런 거. 이, 삼, 오 십이야. 일, 사, 오도 십이고 칠, 일, 이도 십이야. 아, 육, 이, 이 이런 거. 육, 일, 삼 이런 거, 이런 거 십이야. 그러니까 이런 거 생각해야 돼, 이런 거. 어, 알겠죠, 알겠죠, 여러분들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. 늘 계획은 있는데 마음처럼 쉽지가 않죠. 인생이란 게 자고로 그런 겁니다. 계획대로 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래서 인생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정말 계획대로 되지 않아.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. 말하지 말아보자 진짜. 어. 와, 개어려워. 잠깐만. 크써. 아니, 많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? 제가 못 찾는 건가요? 아니, 안 보여. 왜 나 안 보여? 아, 나만 안 보이나 진짜 이거? 십팔이 뭐야? 실화야? 사람이야? 어야, 이 판 잠깐 다시 하자, 다시 하자, 다시 다시. 아, 이렇게 돼 있는데.
사십 점. 아, 진짜. 어우, 눈이 너무 침침해져가지고 방 불도 켜고 왔어요. 자, 준비하시고 시작. 그 내가 이렇게 하면 집중하게 된다니까. 말을 안 하게 돼, 말을. 이런 무슨 재미냐고. 이거 아니잖아, 그죠? 하지만 집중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조금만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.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 오, 답은 하나야. 답은 두 개야. 왜? 아, 아, 안돼. 육인 줄 알았어. 잠깐만. 이번 영상 굉장히 자막 달 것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편집자님 입가에 싱글벙글 미소가 지어지고 있는 가운데 <laughs> 아, 아 요령이 있, 분명히 있을 텐데. 보여주겠어. 구축하겠어. 이거 된다 이렇게. 와우. 어, 왜 안 돼? 여섯 개 아니야? 아, 다섯 개야? What the fuck? 그럼 뒤 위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. 그렇지. 아, 와, 오십 점이 진짜 나 한 개인가? 아니, 나한테 한 개란 없어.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. 누구랑 얘기하는 거냐고. 저 혼자 스스로 해와 아내 대화입니다. 여러분들 존중해 주십시오. 답은 한장 근처 있다. 아, 뭔 말이야, 씨. 답은 항상 근처 있다. <laughs> 아, 중국말 아닙니다. 아, 답은 항상 근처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침착하게. 아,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거 나 진짜 백 점 찍는 줄 알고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야. 책임감을 가져. 료카이! 이게 자꾸 나도 모르게 말을 하게 되네. 이거 신날 때마다 말을 안 해야 잘 될 것 같은데. 정말 이게 제 직업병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음, 이러고 앉아있어 진짜. 하나라도 더 찾지 그 시간에. 어, 이런 거 있잖아. 그래. 맞아, 게임하면서 역대급으로 말 안 하는 것 같은데? 뭔가 제가 직무유기하고 있는 듯한 이 느낌. 죄를 짓는 듯한 이 느낌. 여러분 송구합니다. 말 안 하고 있으니까 나 뭔가 이상해. 직무유기야. 근데 말을 안 하니까 잘하긴 해. 어, 아까보다 제일 많이 부순 것 같은데? 어, 그쵸? 오! seventy-six, bro! one hundred, I can't do this all day, bro! No. 아, 이게 마음이 급해져 버린다니까 진짜로. 아, 안되겠다. 딱 세 판만 더 하겠습니다. 한계를 느꼈어. 세 판 안에 백 점 찍어보자. 하고 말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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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
해결해, 해결해. 해결해, 해결해. 해결해, 해결해. 야, 닥쳐. 오케이. 미치겠네. 힘을 주십시오, 여러분들. 지금 이 상황에서 좋아요를 눌러야 될 것 같습니다. 찍지마, 찍지마. 아, 몰래 잠깐만. 그러지마. 몰래 잠깐 기다려. 몰래가 자꾸 제 발을 핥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몰래가 제 지금 제 발을 핥고 있습니다. 만개기 샤린간. 조금만 더. 자, 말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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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진짜. 아, 나 눈이 너무 침침해. 아! <laughs> 팔십삼. 자, 그래도 최고 기록이야. 자, 오케이. 진짜 라스트 판 가겠습니다. Can you be my heartbeat? 일단 내가 볼 수 있는 거 다 찾아. 어. 다 찾고. 아, 이거 백 점을 어떻게 넘는 거야 진짜. 자자자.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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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 아, 이렇게 되죠? 그렇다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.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고. 아! <laughs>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사과게임 해봤습니다. 근데 이거 백 점 어떻게 넘는 건가요? <laughs> 나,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팔십 점이 한계인 것 같습니다. 과연 여러분의 실력은 어떠실지. 무료 게임이니까 구글에 사과게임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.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저는 더 재밌고 사과 같은 내 얼굴 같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승리.